안녕하세요 여러분, 소녀일우쌤입니다. 오늘 이제 건강영역 사 차시 수업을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지난 시간에 이제 팝스 측정 종목들을 알아보고 자신의 체력 수준이 어떤지 한번 확인해 보는 시간을 가졌고요. 그러면서 지금 학교에서는 팝스를 진행하고 있을 확률이 높습니다. 제가 이 영상을 찍는 지금이 삼월 달 중순이니까 곧 학교에서 팝스 측정들을 하겠죠. 그럼 그 체력 측정을 한 다음에 우리가 그 자신의 체력 수준을 알고 나서 자신의 체력을 증진시키기 위해 어떻게 계획하고 프로그램을 짜야 될지 오늘은 그 부분에 대해서 수업을 준비해 봤습니다. 오늘의 학습 목표는 한번 볼까요? 체력 증진의 원리, 운동 내용, 관리 방법 등을 이해하고 자신에게 적합한 체력 증진 프로그램을 계획하고 습관화 실천할 수 있다. 방금 말씀드린 것이 이번 수업의 학습 목표입니다. 우리가 팝스를 통해서 체력 측정을 하고 자신의 체력 수준을 정확히 안 상태에서 어떻게 운동을 계획하고 어떤 운동의 원리를 이용해서 운동을 하는지, 우리 아는 친구들도 있겠지만은 우리 중학교 친구들은 모르는 친구들이 더 많을 것 같기 때문에 오늘은 그 내용을 한번 저랑 배우러 가볼까요? 우리가 전에 배웠었던 이제 체력, 건강과 체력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했었는데, 그래서 우리 체력에서 크게 두 가지 체력이 있었습니다. 뭔지 기억나나요? 그렇죠. 건강 체력과 운동 체력, 이렇게 두 가지가 있었어요. 그렇다면 우리 건강 체력과 운동 체력, 이게 어떤 것들인지 다시 한번 짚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첫 번째로 이제 건강 체력은 근력, 근지구력, 심폐지구력, 유연성, 신체 구성, 이렇게 총 다섯 가지. 근력과 근지를 묶은다면 네 가지로 표현, 얘기를 합니다. 근력, 근지구력, 심폐지구력, 유연성, 신체 구성. 그리고 운동 체력 같은 경우에는 평형성, 민첩성, 순발력, 협응력, 이렇게 네 가지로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우리가 운동 체력에서 그래서 평형성, 균형감각, 순발력, 짧은 시간에 큰 힘을 얼마만큼 발휘할 수 있는지, 민첩성, 얼마나 그 반응 속도, 뭔가의 반응이 왔을 때 그 아니지 뭔가의 그 아 뭐라 그래야 돼 이게 잠깐만 생각이 안 나요. 아, 뭔가의 저항이 왔을 때 반응하는, 공이 날라올 때 피하는, 피구할 때 약간 뭔가의 그런 권투 할 때 주먹이 날라올 때 피하는, 아, 단어가 생각이 안 나서 이렇게 설명해야겠습니다. 그리고 협응성이란 건 이제 손만 이렇게 움직이는 게 아니라 전체적으로 몸을 같이 움직여서 쓸 때 이 몸 전체 동작들이 얼마나 잘 조화롭게 움직이는지에 대한 내용이죠. 그래서 우리가 팝스 측정해 보면 네 가지 요소가 건강 체력에 들어가 있고, 한 가지 유일하게 순발력만 운동 체력에 있는 것이 팝스 측정에 있다는 걸 여기 이 체력에 관련된 건강 체력과 운동 체력에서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한번 종치 수업 끝! 종쳤다. 자, 편집점이 잡혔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왜 이렇게 운동을 해야 되는 걸까? 청소년기에 왜 이렇게 운동을 하라고 얘기를 하는 걸까? 한번 그거에 대해서 생각을 해볼게요. 일단 기본적으로 청소년기에 운동을 해야 되는 이유, 과연 뭘까요? 일단 되게 다양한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은 가장 신체 발달이 활발한 시기가 우리 청소년기입니다. 키도 많이 자라고 신체적인 변화도 많이 일어나는 시기죠. 그때 이제 신체 활동을 통해서 신체적이나 정신적이나 사회적으로 많은 신체 활동과 체력 관리를 통해서 유지를 할 수 있고 더 좋아질 수가 있어요. 이렇게 운동을 꾸준히, 신체 활동을 꾸준히 하면 신체, 신체적으로 뭐가 좋을까? 당연히 운동을 하니까 체력적으로 더 좋아지는 그런 부분이 있겠죠. 체력만 좋아지는 게 아니라 운동에서 뼈의 발달이나 그리고 성장에 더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키도 더 클 수도 있고요.
그리고 더 특히 여학생들 같은 경우가 이런 고민이 많은데 체중 관리가 돼요. 운동을 함으로써. 여러분, <laughs> 가장 안쓰러운 건 학생 때 다이어트를 막 하려고 노력하는, 특히 중학교에서도 다이어트 하려고 노력을 하는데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일단 나중에 다 빠집니다 라고 그냥 말을 하면은 일단 세상에서 나쁜 놈이 되는 거고요. 제가 그냥 가만히 있으면 빠지는 건 아니고, 기본적으로 지금 청소년기에는 정말 엄청 좀 심각하게 고도비만이 아닌 이상은 조금만 먹는 것만 관리하고 해도 분명히 그런 체중 관리가 가능하고, 그리고 체중이 높고 낮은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자신의 체중이 좀 높아도 근육량이 높으면 똑같은 한 오 킬로그램씩 차이가 나도 키로수가 그렇게까지 차이가 안 나 보이는 상황이에요. 선생님도 몸무게가 같은 키 다른 좀 친구보다 좀 많이 나가는 편이긴, 아 많이 나가나? 아니, 그렇게 많이 나가는 것 같지도 않고, 하지만 어쨌든 그렇게 지방량이 아주 많진 않아갖고 선생님 좀 더 이제 운동해서 지방을 빼고 싶은데 주변에서 선생님들이 아, 지금도 말랐는데 왜 냐고 막 이렇게, 아, 자기 자랑 여기까지 컷. 그리고 이제 정신적으로 이제 스트레스가 운동을 하면 좀 풀리잖아. 스트레스가 풀리니까 그런 부분이 좋고, 또 자신감도 좀 뿜뿜 되고, 그리고 정서적, 이런 정신적으로 되게 좋은 운동은 뛰고 나오면 약간 그런 만족감, 자기 성취감 그런 경우, 것도 많이 있어서 정신적으로도 많이 도움이 되고요. 심리적으로도 도움이 되고, 사회적으로는 뭐 팀 경기를 하면서 친구들과의 그런 사회성, 협동심 그런 부분에서 신체적으로, 심리적, 정신적으로, 사회적으로 이런 청소년기의 건강 운동 습관, 체력 관리가 중요하다는 사실 꼭 알아주시고 꼭 우리 운동을 생활화하면 좋겠습니다 라고 얘기하지만 모두 다 운동을 좋아할 수는 없으니 자신의 건강과 자신의 체력을 지킬 수 있는 그런 우리 친구들이 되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가 운동하는데 체력 증진, 내가 체력이 좋아지려면 어떻게 운동을 해야 될까? 그런 원리가 또 과학적으로 또 이제 체육 시간에 알려줄 수가 있습니다. 총 여섯 가지가 있어요. 우리 운동 체력, 우리 체력 증진을 하기 위해서 운동의 원리가 여섯 가지가 있습니다.
이게 지금 자꾸 헷갈리니까 교과서를 보고 얘기를 할게요. 특수성, 과부하의 원리, 개별성의 원리, 계속성의 원리, 전면성의 원리, 점진성의 원리, 이렇게 여섯 가지가 있어요. 이게 우리 친구들이 녹화를 안 해봐서 모르겠지만 카메라 앞에 서면 아는 것도 자꾸 기억이 안 나고 막 그래. 그래서 빠른 촬영을 위해 보고 읽었습니다. 하하하. 자, 우리 이 여섯 가지 원리가 어떤 것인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이제 특수성의 원리예요. 특수성의 원리란 뭐 특수한 운동을 해야 된다 그런 것이 아니라 자신이 목적에 맞는 그런 운동을 해야 된다. 그 부위에 맞는 운동을 해야 된다는 거죠. 내가 뭔가 하체 운동을 하고 싶은데 팔굽혀펴기를 열심히 해. 안 맞겠죠? 우리 하체를 하기 위해서는 스쿼트나 아니면 뭐 점프나 하체에 관련된 운동을 해야 되는데 그거와 정반대로 하는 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특수성의 원리는 내가 운동하는 목적에 맞게, 운동 그 부위에 맞게 운동하는 것을 특수성의 원리라고 합니다. 두 번째는 과부하의 원리예요. 과부하의 원리란, 아, 아, 이, 아. 자, 과부하의 원리란 자신의 일상생활보다 더 운동의 그 강도가 높아야 된다는 겁니다. 내가 평상시에 학교를 십 분 정도 걸어왔어. 근데 방학 때, 아, 나 운동해야지. 하루에 십 분씩 학-, 걷게 할 거야. 일상생활에서 항상 하던 거기 때문에 그 운동 효과가 거의 없다고 봐야 돼요. 내가 평상시보다 운동의 강도를 더 높이는, 뭐 내가 십 분을 학교에 걸어왔으면 운동할 때는 십 분을 뛴다든지, 아니면 내가 무거운 거를 들 때도 뭔가의 그런 근력 운동을 할 때도 무게를 평상시보다 조금씩 조금씩 더 늘려서 일상생활보다 힘든 내가 운동한 느낌이 날 수 있도록 운동을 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것이 바로 과부하의 원리입니다. 세 번째는 이제 개별성의 원리예요. 개별성의 원리란 개인별로, 쉽게 생각하면 개인별로 자신에게 맞는 수준의 운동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 뭐 선생님은 십 킬로그램짜리 아령을 들고 운동을 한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아, 옆에 있다 보던 우리 중학교 이 학년 친구가, 아, 선생님, 중학교 이 학년의 키가 한 백육십 정도 되는 여학생의 친구가, 어, 선생님이 십 킬로그램 드니 나도 십 킬로그램 들고 해야지. 아마 다음날 팔을 못 쓸 수, <laughs> 팔을 못 쓸 정도로 알이 베이거나 들지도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개별성의 원리라는 거는 자신의 수준에 맞는, 아까 특수성은 목적에 맞는 이었으면 개별성은 자신의 수준에 맞는 그런 운동. 그 수준을 어떻게 하냐? 우리가 팝스에서 측정했죠. 내 수준이 어느 정도인지, 체력 수준이 어느 정도인지 거기에 맞는 운동을 하는 것이 좋고, 내가 학생이고 그걸 잘 모르겠어. 내 수준이 어느 정도인지 모르겠고 어떤 이게 그래서 얼만큼 되는 걸 해야 되는지 모르겠어. 그럴 땐 누구 찾아가면 되냐? 체육 선생님을 찾아가시면 됩니다. 체육 선생님이 친절하게 알려주실 거예요. 그리고 네 번째는 이제 계속성의 원리예요. 계속성이란 건 말 그대로 계속, 꾸준히, 지속적으로 일정 기간 이상 해야 된다는 거죠. 작심삼일, no, no, no. 일주일에 내가 세 번씩 운동을 하기로 했다면 일주일에 세 번씩 최소한 삼 개월, 육 개월은 해봐야 내 몸이 변화가 되는 걸 느끼고 내 체력이 증가하는 걸 느낄 수가 있어요. 우리 다이어트 한다고 삼 일 굶으면 사실 빠지긴 하겠죠. 그리고 다음날 먹자마자 다시 찝니다. 운동도 똑같아요. 한 며칠 하고 하루 이틀 하고 아 힘들어 이제 안 해야지 하면 다시 살짝 조금 올라왔다가 다시 그 전으로 바로 돌아오게 되니까 꾸준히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해요. 이건 운동뿐만이 아니라 공부도 살면서 어떤 모든 것도 다 꾸준히 하는 것이 매우 중요해요. 이걸 꾸준히 일정 기간 동안에 하는 것, 그것이 바로 계속성의 원리입니다. 다섯 번째는 전면성의 원리예요. 전면성이란 건 앞면만 하는 게 아니에요. 그런 말이 아니라 전면성, 전체, 온몸을 골고루 운동을 해줘야 되는 거예요. 아, 나는 진짜 멋진 알통을 갖고 싶어. 아, 그래서 난 팔 운동만, 오른팔 운동만 막 하는 게 아니라 전체적으로 팔, 뭐 가슴, 등, 목, 코어, 하체, 전체 근력, 심폐지구력, 유연성 골고루 운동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야 밸런스가 무너지지 않고 건강한 몸으로 만들어질 수 있다는 이야기죠. 그리고 여섯 번째, 여섯 번째 마지막으로 이제 점진성의 원리예요. 점진성의 원리라는 거는 우리가 처음에 운동을 할 때 뭐 예를 들어 나는 십 분씩 줄넘기를 할 거야. 그러면 이게 익숙해지면서 운동이 양이 줄어드는 시기가 옵니다. 뭐 일주일 동안은 십 분씩, 그 다음 주에는 뭐 십오 분, 좀 점차 점차 운동 강도를 늘려가는 것, 강도나 시간, 빈도를 늘려가는 것, 그것이 우리가 체력을 증진시키는데 필요한 여섯 번째 점진성의 원리의 내용이에요. 여기가 여섯 가지 이제 체력 증진의 원리를 알아봤는데 다시 한번 간단하게 정리해서 화면으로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팝스 측정한 거를 가지고 이런 운동의 원리와 운동을 왜 해야 되는지 안 상태로 자신이 이제 운동 프로그램을 계획을 해보는 겁니다. 우리가 팝스에서 크게 세 개로 조금 압축해서 줄이면 심폐지구력, 근력근지구력, 유연성, 이 세 가지 이제 운동을 자신이 어떤 걸 하면 좋을지 잘 선택을 해서 계획을 잡고 뭐 일주일에 몇 번, 한 번 할 때 어느 정도의 강도로, 일주일에 몇 번은 빈도, 어느 정도의 양은 강도, 그리고 시간은 얼만큼 할 건지, 그리고 기간은 얼마 동안 이 정도의 강도로 운동을 할 건지를 정해가지고 자신이 한번 지금부터 오늘부터 실천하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학습지는 밑에 제공을 합니다. 또 자신의 전 차시에서도 썼던 학습지와 같이 유용하게 활용이 될 거고, 뭐 제출 퇴근종, 퇴근종이 울렸는데 퇴근을 아직 못합니다. 밑에 제공되는 학습지를 이용해서 우리 뭐 보시는 학생들이나 친구들이나 이용해서 자신이 체력 증진을 목표를 가지고 활용을 하거나 아니면 학교에서는 과제로 사용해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밑에 링크에 넣어놓을 테니까 학습지 수정해서 사용하셔도 됩니다. 알겠죠? 그래서 올해 아직 마스크 쓰고 아 여러 가지 힘든 것도 있지만 우리가 체력 관리를 잘 하고 자신의 계획을 잘 세워서 더 건강하고 더 즐겁고 행복한 우리 하루하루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수업 잘 들으셨을 거라 믿고 저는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고 집에 가야지. 가기 전에 구독, 구독, 좋아요 한 번만 좀 눌러주세요. 두 번 누르면 구독 취소되니까 한 번만 눌러주세요. 그러면 다음에 또 좋은 수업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소녀일우였습니다. 안녕.